안녕하세요. 머니마그넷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다섯 번째 글을 노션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자동으로 만들어서 블로그에 올리는 것까지 보여드렸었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다섯 개의 글을 올렸고 오늘 애드센스 승인 신청을 해볼 겁니다. 지금 저는 ChatGPT와 노션AI 등의 AI 글쓰기 도구를 이용해서 워드프레스에 글을 발행하고 그 워드프레스 블로그로 애드센스 승인을 받아서 수익형 블로그로 만드는 과정을 시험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인이 되면 점점 더 블로그를 자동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늘 하던 것처럼 저는 지금 퇴근하는 지하철 안입니다. 애드센스 신청하는 것은 모바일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퇴근하는 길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이 세 번째 애드센스 계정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애드센스 계정은 아주 오래전에 했습니다. 십오 년 전인 것 같네요. 신청만 하면 애드센스 계정이 다 나오던 시절에 개설했었고요. 두 번째 애드센스 계정은 작년에 뤼튼 에이아이로 글 써서 애드센스 계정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ChatGPT를 이용해서 글을 쓰고 애드센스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애드센스 계정에는 승인받은 블로그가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블로그 가지고 이 차 도메인을 만들어서 추가 블로그를 더 운영하고 있고요. 애드센스 승인 받는다는 것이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정성스러운 글을 써서 블로그 하시는 분들을 정말 높게 평가합니다. 저는 글을 쓰는 목적으로 만든 블로그와 수익형 블로그를 분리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설하는 블로그는 철저하게 수익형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찾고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주제로 글을 채워가려고 합니다. 제 블로그를 건강과 관련된 주제로 정했지만 승인된 후에 얼마든지 주제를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승인받은 도메인의 이 차 도메인을 만들어 블로그를 추가로 만든다면 그 블로그는 승인 없이 바로 애드센스 광고를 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도메인을 승인받고 나면 거의 무한대 애드센스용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도메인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호스팅에서 블로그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호스팅 사이트를 주로 쓰고 있고요. 사이트그라운드와 클라우드웨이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블루호스트를 사용했는데 느려서 더 이상 쓰지 않고 있습니다. 사이트그라운드는 좋은데 아쉽게도 더 이상 한국 회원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는 좋은 대안입니다. 속도도 빠르고 이 차 도메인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도메인 등록한 회사가 어딘지에 따라서 이 차 도메인 만드는데 제약이 생깁니다. 카페이십사에서는 이 차 도메인을 개수가 제한이 있어서 몇 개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가비아는 이 차 도메인을 예순 개 가까이 만들어 봤는데 현재까지는 제약은 없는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 가입 링크는 자세히 보기에다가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서두가 좀 길었네요. 과정은 정말 간단합니다. 금방 끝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애드센스 승인 신청해볼게요. 애드센스를 검색해서 입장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구글 계정이 여러 개이면 모든 계정 리스트가 나옵니다. 자신의 구글 계정주의 하나를 터치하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내 사이트 항목에는 블로그 주소를 지금 넣어도 되고 뒤에 가서 넣어도 됩니다. 지금 없는 걸로 체크하고 다음 단계에서 주소를 넣는 걸로 진행해 볼게요. 국가를 선택해 줍니다. 이용약관을 체크하고 하단에 애드센스 사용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필요한 정보를 넣어야 되는데요. 총 세 가지입니다. 블로그 주소를 넣고 자신의 개인정보를 넣고 마지막으로 블로그와 애드센스를 연결하면 됩니다. 먼저 사이트 추가를 해봅니다. 승인을 받을 블로그 주소를 넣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여기에는 상세한 집 주소를 넣게 됩니다. 다음은 애드센스와 제 블로그를 연결합니다. 애드센스에서 부여하는 코드를 복사해서 자신의 블로그 소스 코드 내부에 붙여 넣으면 됩니다. 워드프레스 모바일 앱을 여는 것이 아니고 모바일 브라우저에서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을 직접 들어갑니다. 메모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클릭하고 그 하위 메뉴에서 테마 파일 편집기를 클릭합니다. 아래로 내려보면 파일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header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헤더 파일의 내용이 열립니다. 헤더 파일은 홈페이지의 상단에 들어가는 코드를 모아둔 파일입니다. 애드센스 코드를 헤드와 헤드 태그 사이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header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열었습니다. 헤드와 헤드 태그 사이에 적당한 곳에 코드를 붙여 넣기 합니다. 다시 애드센스 신청 화면으로 넘어와서 코드를 삽입했습니다. 체크 항목에 체크하고 완료하면 됩니다. 자, 애드센스 신청이 모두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제는 승인되었다는 메일을 기다리면 되겠네요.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애드센스 승인 결과에 상관없이 저는 주 이 회 정도 블로그 글 발행을 계속할 것이고요. 노션 에이아이나 ChatGPT를 이용해서 글을 작성할 것입니다. 애드센스 승인이 처음부터 바로 된다면 너무 좋겠지만 몇 번의 거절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절 사유는 대부분 컨텐츠가 부실하다는 이유가 많습니다. 블로그 계속 글을 채워나갈 것이고요. 계속해서 승인 요청하게 될 겁니다. 어떤 분은 일 년 넘게 글을 써도 승인이 안 돼서 힘들다는 얘기도 자주 보았습니다. 저처럼 글을 써서 승인이 난다면 일 년 넘게 고생하신 분들에게는 너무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돈을 벌기 위한 블로그는 성격에 어울리게 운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도 육십여 개 넘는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지만 그 중에 구십 퍼센트는 수익을 위한 블로그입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돌아가는 블로그입니다. 지금은 자동으로 돌아가는 블로그를 개편하느라 닫아두긴 했지만 곧 다시 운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자동으로 운영되는 블로그를 많이 만드셔서 직장인 부업으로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힘을 내서 직장인 부업을 만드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법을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